안녕하세요, 투머치런커 원태클입니다. 여긴 지금 그 유명한 범방대인데 사람이 오지게 많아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캠핑족 분들도 많고, 뭐 아무튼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시끄럽게 떠들 수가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인사도 좀 늦었네요. 낚시 시작한 지 한 5분 됐습니다. 최근에 그 루어텍 TV에서 정진복 프로님께서 여기서 낚시하시는 것도 봤고 꽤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겸사겸사 간만에 찾아오게 됐습니다. 봄에 여기 왔었죠. 네, 뭐 여기는 어차피 워낙 사람들이 많이 찾는 포인트이기도 하고 가을 시즌에는 제가 손맛을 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그래서 일단 바로 여기서 재미 봤었던 비드 프리리그, 제가 야매로 그냥 이름 붙였죠, 비리리그라고. 아무튼 요걸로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루어는 사왔거든요, 하제동. 근데 처음부터 필살기를 쓰면 치사하니까 3인치 말고 4인치. 비가 아니 하늘이 계속 이상하긴 했어. 근데 비 소식은 못 들었는데. 당연하지, 일기예보를 안 봤으니까. 일단 해보겠습니다. 뭐 날씨가 많이 흐리거든요. 그다지 느낌이 좋지 않은 날씨예요 이거. 낚시하시던 분들이 두 분이 계셨는데, 예, 비가 오니까 빠지시네요. 자리 났다. 좀 색깔이 마음에 안 들긴 하다. <laughs> 왠지 안 나올 것 같아 이거. 패턴을 찾아야 되나? 왔어. 아, 호핑이네. 방금 short bite가 하나 들어왔는데 패턴을 알아내려고 이것저것 액션을 하나씩 돌려가면서 쓴 중에 이제 dragging, swimming 요 순서대로 하던 중에 이제 호핑 차례가 왔는데 호핑에서 반응을 해주네요. 보겠습니다. 일단 short bite예요. Short bite. 여기 포인트는 고기가 있는 데가 좀 뻔해요. 이쪽 필드는 다 발 앞쪽에 있거든요. 사시사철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패턴이죠. 뭐에 반응해 줄 것인가. 그게 또 극명하게 갈리는 필드가 바로 여기거든요. 그래서 액션이랑 루어를 로테이션을 많이 해야 됩니다, 여기는 사실. 그러니까 오래 걸리죠. 그래서 누구에게는 좀 어려운 필드가 될 수도 있어요, 이런 데는. 아, 이 루어 탓은 아닌 것 같은데 하제동은 죄가 없다. 뭐야? 폴링, 아, 폴링 바이트 맞습니다. 역시 마르크이스, 역새끼, 역시 하제동, 믿음 하제동. 아이 새끼. 예, 폴링 바이트네요. 패턴 알아야 되는데 일단 폴링 바이트가 들어왔다는 거, 고기가 어쩌면 떠 있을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거겠죠. 자, 시작은 조기입니다. 주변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대충 피니시 하겠습니다. 짜치.
예, RK님 오늘도 오셨는데 일단 인사 생략하겠습니다. 예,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서 부끄럽네요. 저기 십태클님도 오셨고요. 오늘 3명이서 낚시할 건데 그냥 자리를 옮기는 게 낫겠어요. 촬영도 똑바로 안 되니까. 혹시 스팅거 있습니까?
있지.
4인치 빌려주세요. 센코는 없지? 어?
펜수입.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이걸로 할게요. 자, 나의 화제동을 드리겠습니다.
아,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다니까.
펠 뭐? 펠핏? 펠릿?
OST 건데?
예, 아무튼 잡히면 혹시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요만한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 루어 정체는 모르겠지만 일단 레이드 재팬 거라고 하는데 되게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건너편에 아, 새였어요. 또 왔어. 아, 씨. 발 앞에 요런 지옥이들이 잡기 힘드네요. 이거 루어 이름 뭐야? 레이드 재팬 거? 이게 되게 좋네. 약간 그 센코 같은데?
펫 윗.
Fat Web.
레이드 재팬, 레이드 재팬.
네, 요 제품 3인치거든요. 뭐 딱 보기만 해도 그죠? 활발하게 생겼습니다. 조기입니다. 짜치스.
아이, 생선 모양도 있어요.
근데 들고 있다. 오, 이리 오시죠.
딱 짜치, 딱 한 편.
나오겠네. 예, 루어 뭐죠?
스팅거요. <laughs> 스팅거 프리리그 4인치.
아, 개념 스팅거. 몇 인치?
딱 예.
오, 꼴딱 삼켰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짜치스.
우리 웜충들은 한 마리씩 잡았네요. 비장의 무기를. 와, 메탈 떨림을 가져오셨네요. 멸치라고?
딱 짜치. 이쁘잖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똑같나요?
네, 똑같은 겁니다.
싱커 몇 그램이에요?
7g이요.
좀 과감하게 투자하셨네요.
과감하게 투자했습니다. 그래도 수심 있는 데서 물어주니까 후킹했을 때만큼은 손맛은 살짝 있었다는.
네, 축하드립니다.
짜치스. 와우. 이쁘나? 큰 건 어디 있을까요? 엄마 불러와 당장.
와우, 축하드려요. 러버 지그네요. 아, 진짜 작은 마이크로네요, 이거. 예, 담백하게 해주십시오.
짜치스.
오랜만에 한 수 잡으셨습니다.
재수.
<laughs> 아, 범방대 너무 조짜치만 나와가지고 이제 둔치 아일랜드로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물색은 되게 좋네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먼저. 아우, 야, 아이씨, 사람들 바로 보이네. 한 두어 번만 던져보고 갈게요. 안되겠다. 여기들 일단 뭐 발 앞에 있을 텐데. 왔어요. 숏바이트 나왔네. 물고 있는 거야. 물고 있네. 조짜치. 큰 놈들을 찾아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짜치. 대자연엔 임자 없는 거예요. 이런 소란스러운 행위 안 됩니다. 야, 요거 루어 물건이네. 내구성도 좋고, 예, 일제 웜치고는 상당히 내구성 좋네요. 저 벌써 쿵쾅거리면서 어떻게 해서든 좋은 자리를 먼저 선점하려고. 야, 장유유서 뭐래, 장유유서. 형님 먼저 포인트 선점하십시오, 이렇게 해줘야지. 응? 위아래도 없이 말이야. 애들도 보는 채널에서. 씨. 아, 형님 거기 제 자리인데요.
알겠어요.
네, 저희는 위아래 없습니다. 제 자리니까 좀 물러나 주시겠어요? 뭐합니까?
라인 상한 데가 있어가지고. 뭐야 이거?
고기다.
뭐야?
<laughs> 씨, 뭐야?
이것이 손낚시!
뭐야? 배스네? 손맛이 안 느껴졌어?
<laughs>
야, 이거는 잡은 걸로 안 치야 되는 거 아이가? 뭐예요, 루어가?
브러쉬 호그요, 줌.
아, 진짜 어이없네. 아니, 이분 줄 해먹어가지고 <laughs> 줄을 당기고 있었는데.
이 라인에 상처가 있어가지고 일부러 뜯어내고 감고 있었는데 고기 걸러왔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늘 되게 잘 잡네요. 일단
이렇게도 잡네요. <laughs>
깔끔하게 끝내주세요.
짜치스.
아, 황당하다 진짜. 간다 간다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시다. 잘 해놨어요. 아니, 좋다. 아이, 좋네.
아이고,
그게 뭔데? 아까 걔 아이가? 저기 이런 식으로 고기 소환하지 마세요.
짜잔. 예.
예. <laughs> 이 사람들이 낚시하는 걸 보여줘야지 자꾸 고기를 보여줘. 저기요, 여기 제자리거든요.
네, 죄송해요.
여기 수심이 그렇게 안 깊다기보단 저기 앞에 험프가 있어가지고 스피너베이트 같은 걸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 앞에 수심이 별로 안 깊더라고요. 왔어. 좋아요. 아, 장원이다. <laughs> 장원입니다. 슈피너베이트. 딱 40이네요. 앞에 좀 고기도 움직임이 있어요. 사냥 패턴일 것 같아가지고 재빨리 바꿔가지고, 여기 앞에가 약간 지형이 꽤 독특합니다. 막 얕은 구간은 50도 안 나오는 그런 이상한 구간이 있는데 거기서 빠르게 지나오고 난 뒤에 좀 밑으로 가라앉혀서 운용을 해줬더니, 아, 멋진 4자 딱 40짜리에요. 4자 배스가 물어졌습니다. 오늘 장원이 될지 한번 계속 이 두 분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사치치. 아, 힘 좋네요. 네, 왔어요. 오, 되게 무심하게 retrieve 하시네요. 아, 차터.
짜치스.
예?
브레이크 블레이드.
브레이크 블레이드라고요? 4분의 1로서. 아, 꽤 finesse한 chatterbait로. 뭐지? <laughs> 오늘 좀 되게 얌체같네요.
아무도 안 던지고 있잖아.
여기 다 하세요.
던지고 있었잖아.
아, 진짜 씨. 저 사람 김해 스타일이네, 낚시가.
오.
이제 여기서 안 할래요. 이제 여기 나온대. 예, 조기네요. 발 앞에 있던 놈 리트리브 하다가 폴링 시키니까 아유 달려듭니다. 짜치. 예, 오늘도 결국 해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들 마수하셔서 다행이네요. 뭔데? 내 자리다. 씨, 오지 마라. 씨.
아니, 거기 안 할 거야.
이 사람 진짜 씨. 아, 내 거다. 여기 다 내 거라고 씨. 아, 진짜 양아치다. 야, 거기 대꾸리 같은 거 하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잡아봐봐. 왔어. 와, 대꾸리는 여기 있네. 와, 아니야, 랜딩 중이야. 쟤 아니야. 와, 졸라 큽니다.
졸라 큰 삼자.
와, 손맛 오지게 좋았네요. 아, 작은 고등어 짜치? 예, 짜치네요. 짜치인데 와, 손맛 되게 좋았습니다. 아무튼 계속 다시 해보겠습니다. 짜치. 짜장면이 우리를 부르고 있다고. 저기 멀리서 물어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 일단 손맛이. 근데 이제 어두워가지고 가긴 가야 될 것 같아. 마지막 한 마리를 잡아주십시오. 그렇지. 야, 저기 안에 있구만 역시. 좋습니다. 비닐 배스. 예, 좋습니다. 베스피나. 저기 안쪽에 계속 반응이 없길래 이번에 바닥까지 떨궈가지고 출발하는데 바로 때리네요. 와, 멋집니다. 빵배스. 저 안에 있을 사이즈는 아닌데 솔직히 조금 아쉬운 사이즈긴 하네요. 3자. 오늘 마지막 배스가 아무래도 될 것 같네요. 고등어. 아, 오늘 간만에 분량 나왔네. 역시 두 분이랑 같이 하니까 수월하네요.